엠 선생님, 아제로스가 위험해요. 고대영이 쳐들어온대요. 고대영을 처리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컴퓨터를 켜신 다음에 제어판으로 들어가십시오. 제어판으로 들어가서 여기 프로그램 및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서 와우를 삭제하시면 돼요. 바로 고대용이 아니라 고대용의 하르비가 쳐들어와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바로 하시면 됩니다. 고대용이 알바야? 고대용 할아버지의 증조부가도 아무것도 못해요. 한때 와우라는 게임이 있었죠. 많은 사람들을 설레게 하고 밤잠 못 이루게 하던 그런 와우가 있었지만 아쉽게도 이제 추억에 묻을 때가 됐습니다. 디아포 예약 구매는 하셨나요? 아직 안 했는데 이제 슬 해야죠. 디아투 구만 원인데 구만 오천 원짜리 하느니 그냥 십이만 원짜리 하는 게 낫죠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안 살 거면 모르겠는데 살 거라면. 근데 고티 받은 엘든링이 천만 장으로 삼백억 벌 때 니케가 한 달에 천이백억 버는 거 보면은 패키지 게임에 유독 사람들이 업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선구적인 게임들이 포문을 열면은 다른 것도 다 같이 올리겠죠 이제. 가격 논란이 아니라 그냥 뭔가 포가 업글이 아니라 쓰리 그대로인 것 같음. 뭐 그럴 수도 있고 나와봐야지 뭐. 근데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디아블로 포가 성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냥 차라리 디아블로 포가 아니라 새로운 게임을 만들면은 그나마 부담이 덜한데 디아블로라는 이름을 물려받은 이상 잘 되는 거 정말 쉽지 않지. 메시 아들내미가 메시만큼 잘하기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메시 아들이 못해서가 아니라 지 아빠가 너무 뛰어난 거잖아. 뭐 똑같은 거죠 뭐. 차범근님, 차두리님도 비슷한 거고. 야, 엄밀히 따지면 아들도 국가대표였잖아요. 단어 그대로 국가대표 아니야. 한 국가에서 그 사람이 그걸 제일 잘한다는 건데도 불구하고 안 됐던 것처럼 디아블로는 성공하기가 쉽지가 않아. 전작이 너무 뛰어나가지고. 보고 말아. <laughs> 그치? <laughs> 아무튼 이제 포식자 런 하세요. 뭐 당연히 여러분한테는 저 재단 옵션이 안 나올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은 선택받지 못한 자니까요. 추준원이 아니라는 뜻이죠. 하지만 그래도 뭐 희망이라는 건 있는 거니까 아무리 미약할지라도. 야, 근데 어떻게 한 개가 안 나오다가 한 번에 열네 개가 나오네 이거. 야, 세 시간 동안 그 조리돌림을 참은 보람이 있다 이거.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어이가 없네 이거. 아, 조리돌림 안 해야지. 제가 그래서 얘기했죠. 저는 밟으면 밟을수록 더 강해집니다. 더 단단해집니다. 그러니까 알타 고를 때 잘 보고 고르십시오. 저도 좀 잘 보고 고르려는 편인데 딱 신성한 오버가 보이더라고. 아직도 노딥이십니까? <laughs> 저희 가련한 귀염둥이가 왔네요. <laughs> 그래서 얼마 전에 뭐 이거 댓글 아마 못 보셨겠지만 제가 지워버려가지고 토치라이트 영상을 보면서 이제 디아블로 투에 대해서 얘기한 게 있어요. 근데 아 정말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구나 느낀 게, 제가 이제 디아블로 시리즈의 장점도 얘기하면 단점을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은 그거에 대해 반박하고 싶었나 봐요. 기억나는 게 디아블로는 아이템 하나에 벌벌 떨면서 대박을 노리고 수십 시간 수백 시간을 박아야 되는 게 디아블로의 진정한 재미라더라고요. 이백 시간 꼬라박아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은 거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걸 내가 지금 이렇게 놀리고 싶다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은 정말 그게 재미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는 재미라는 게 다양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게임사는 그중에서 대중성을 잡아야 되는 거니까 누군가의 입맛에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는 게 뭐 토치라이트가 카툰풍 게임이잖아요. 카툰풍 게임은 대한민국에 성공할 수가 없다고. 그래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도 우리나라에서 성공 못한 게 그런 이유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네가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는 안 했다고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가 한국에 성공 안 한 게 아니다. <laughs> 옛날에는 그러고 보면은 이렇게 동네에 그런 나무 같은 데 있으면은 그냥 가서 막 말없이 따먹고 그랬는데, 옛날엔 낭만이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냥. 그리고 뒷산 올라가서 앵두 따먹고 매미 잡고 그러던 시절이 있었죠. 잠자리에 실 연결해서 데리고 다녔는데 저는 그런 패악한 짓은 하지 않았어요. 그냥 잡은 다음에 잠깐의 곤충끼리 결투를 시킨 다음에 안전하게 풀어줬습니다. 자연을 사랑했으니까. 지금 생각하면 순수악이었어요. 그치. 그래서 요새는 그런 거 안 시키잖아요. 뭐 생명 경시 그것 때문에 요새 애기들한테 안 시키지 않나? 곤충 채집이라는 게 아예 방학 숙제 같은 게 있었어요. 근데 그런 곤충 채집 문화가 가장 극대화되고 가장 성공한 케이스가 뭔지 알아요? 그렇게 유년 시절에 곤충 채집하는 과정, 그런 것에 가장 극대화된 성공 케이스가 포켓몬이에요. 포켓몬을 처음 만든 사람이 거기에서 모티브를 땄어요. 그 사람이 어릴 때 무슨 몸이 불편하다고 했나? 초등학교 때 뭐 몸이 아팠나 해가지고 그런 걸 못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그런 거에 항상 아쉬움이 있었는데 포켓몬을 만들어서 뭐 돈방석에 앉았다는 아주 흔한 부자의 이야기였습니다. 엠피씨는 피오이를 언제 부자 되나요? 피오이를 어떻게 부자가 되나요? 저는 솔직히 <laughs> 취미에 맞으니까 저는 하는 거지, 이걸 직업적으로 피오이 스트리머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고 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피오이라서 불가능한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게임이 불가능해요. 이게 쉽게 생각하면 되는데, 스포츠로 쳐도 축구선수로 성공하는 것과 세팍타크로 선수로 성공하는 것 둘 중에 고르라면 당연히 축구죠. 왜? 시장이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니까. 피오이가 어때서? 어떤지 얘기해요? 어떤지 어디서부터 얘기할까? 엠피씨는 자꾸 게임에서 한국인을 일본인으로 취급해버리는데 카카오한테 항의 좀 해주세요. 뭐 자꾸 자기 hideout이 일본 그쪽으로 표기가 돼요? 아, 삼 일째예요? 그러면은 혹시 그 할아버지께서 아닙니다? 아니겠지 뭐. 아, 아니, 왜, 아, 아니, 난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아니, 억울해 죽겠네 이거. 초보를 위한 랩다 강타 공략 안 올리시나요? 그건 초보를 위한 게 아닙니다. 자, 피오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레벨을 다운하면서 파밍을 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그거는 초보를 위한 게 아닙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이 피오이를 처음 시작한 사람인데 랩다 강타 같은 거 하라고 하면은 그게 게임의 흥미 유도가 되겠어요? 그 게임에 흥미가 생기겠냐고. 거기다 그거 못한다고 돈이 안 벌리는 것도 아니고, 나 그난 강탈 근처도 안 가는데 안 해도 된다니까? 그걸 감수하면서라도 할 가치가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 뉴비 폐쇄한다 안 그래도 유입 없는데. 아니 근데 유입은 항상 늘 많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알 수가 없죠. 뉴비가 게임 시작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알죠. 저는 이제 댓글 같은 거 올라오는 거 보면은 아, 이분 초보구나 아니구나 바로 딱 티가 나니까. 그러니까 막 정말 상상도 못하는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요. 너무 당연해서 뭐 상상도 못하는 질문들이 있죠. gem 받았는데 스킬 어떻게 쓰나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그 소켓에 넣어야 된다는 걸 몰라가지고. 근데 초보는 그럴 수도 있지. 그리고 뭐 이런 표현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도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똥오줌 못 가렸던 시기가 있었어요. 올챙이 뭔 말인지 알죠? 그런 시절을 기억하자고요.
분단대 유튜브 정독해서 없는데요. 이 게임이 유튜브 몇 개 본다고 질문이 없어지는 그런 게임이 아니라는 걸 본인이 뻔히 잘 알 텐데 뭘. 엠피씨님 덕분에 첫 리그를 떡스로 시작했습니다. 저는 떡스로 시작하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그게 왜 내 잘못이에요. 그냥 이런 류의 빌드가 있다라고 난 얘기만 했을 뿐. 나는 떡스를 추천한 게 아니라 떡스에 관해서 글을 쓴 그 글을 추천했죠. 개념을 잡기가 좋으니까. 그때 아마 네이버 카페에 어떤 괜찮은 글을 올리신 분이 있었어요. 초보자분들이 참고할 만한. 하지도 않을 빌드를 게임 이해를 위해 읽어봐야 하는 게임이 있죠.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뭐 요새는 모든 게임이 다 그래요. 요새 모든 게임 중에 그냥 생각 없이 아무거나 시작하면 바로 엔드게임 같은 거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 알피지는 없어요. 피오이는 어렵다기보다 불친절한 게 문제인 거지. 다른 게임 다 봐보면은 뭐 똑같아요. 저는 로스트아크 시작할 때 로스트아크는 엄청 친절하거든요. 엄청 친절한데도 어려웠어요. 이게 뭔 말이야? 이런 게 많았어요. 그래서 막 찾아봐야 되고 막 물어봐야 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새 게임이 다 어려워. 그래서 와우 같은 것도 나 와우 쉽다고 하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되는 게, 와우가 쉽다는 거는 딱 하나예요. 공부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럼 공부를 안 한다는 게 뭐예요? 레이드를 개 못한다는 거예요. 공부 안 하는 게임은 없습니다, 세상에. 근데 안 하고 할 수는 있지. 개 못할 뿐이지. 그러니까 요새 알피지 게임은 공부 안 하면 못해요. 그리고 뭐 알피지만이야? 롤도 마찬가지잖아요. 롤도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몇 판 하다 보면은 엄마 아빠 지켜야 되지 않아요? 똑같아. 모든 게임은 경쟁적으로 하려면 공부해야 됩니다. 다른 알피지 게임은 돈으로 어느 정도 커버되는 게 다르긴 하죠. 뭐 피오이는 달라요? 아이템 매니아 지금 가서 마피아 다섯 개 사봐? 미런 다섯 개 사면 풀템 맞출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다른 게임은 약간 근본적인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근본적인 차이는 못 만들어낸다는 거? 그리고 또 피오이는 그런 측면에서 혜자죠. 한 삼십만 원만 현질해도 삼 개월 내내 즐거울 수 있는 이런 게임이 어디 있어요. 야, 로스트아크 삼십만 원 현질해봐야 티도 안, 티도 안 나. 한지 안 한지 구분도 못해요. 그러니까 피오이의 문제는 불친절하다는 거야. 불친절. 그러니까 조금 다이어트 해야 돼. 이거 보면서 느끼는 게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초보자라도 야 이거는 좀 너무 심하다 느끼는 게, 봐봐요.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런 거 들어가잖아. 이게 이만큼 있다니까 이게? 이게 뭐... 나는 뭔지 다 아는데도 이게 좀, 이게 어디, 이게 뭐야? 이게 어디 있어? 이게 찾기가 어려워요. 이게 뭐냐고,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니, 그리고 심지어 이것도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이제. 정찰 보고서, 탕호 앞에 환영여부, 기폭제, 성유 추출기, 인큐베이터, 갑충수, 공명기, 화석, 에센스, 카드, 지도, 지도 역병이 있고 또 역병에 유린당한이 있어. 그건 또 뭔 말이야, 이게. 조금 심하죠? 컨텐츠 다이어트 좀 해야 돼. 근데 이게 굉장히 딜레마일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성역 만들었잖아요. 그럼 성역을 만들려면 뭔가 그 필드나 그 필드를 형성하고 뭔가 이렇게 여러 가지 디자인도 하고 뭐 설계도 하고 보상 같은 것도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삼 개월 지나면 그냥 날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 아깝잖아요. 열심히 만들었는데. 근데 그런 것들이 추가되고 추가되고 추가된 게 지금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이번 리그의 결국 최종적인 보상이 뭐예요? 축성된 유물 만드는 거. 이번 리그에 만든 다음에 다음 리그에 땡이야. 그러니까 딱 나왔다가 가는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약간 하면서 확장팩 나왔을 때 조금 조금씩 추가했어야 되는데 그냥 뭐 다, 다 때려박으니까 그게 좀 문제가 있었죠.
그러니까 일단 피오이 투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어차피 피오이 투 때는 컨텐츠 다이어트 좀 하겠죠. 피오이 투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각종 기능들 인게임 내재화해야 돼요. 아니 뭔 게임을 하려면 무슨 사이트를 몇 개를 켜야 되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리고 티에프티도 약간 이게 기형적이에요. 내가 만약에 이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의 오너였다면요, 그러니까 내가 크리스 힐슨이었으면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티에프티 자기가 직접 운영했어요. 각종 사이트 자기가 직접 운영했어. 난 저런 코어 기능은 내재화해야지 기업에서. 티에프티가 애초에 왜 있어요? 여러 가지 거래하기가 어렵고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를 편하게 합시다라고 해서 있는 거잖아요. 이를테면은 신디케이트 보릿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보스 헬퍼 아니면 뭐 도전과제 판매하는 거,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어떻게 판매하는 게 애매하잖아요. 그냥 구조적으로 어렵잖아. 도전과제 뭐 판매합니다를 어떻게 무슨 수로 경매장으로 만들어요. 그걸 필요하다는 건 알아요. 근데 필요하면은 게임사가 만들어야지. 그거를 정갈하게 만들어야죠. 티에프티 저거 봐요. 티에프티도 마찬가지야. 티에프티 들어가면요, 일단 첫 번째가 영어도 영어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지금 이게 이게 뭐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러니까 좀 게임사가 좀 투자해가지고 저런 걸 해야 되는데 무슨 쓸데없는 뭐 다른 걸 할 때가 아닙니다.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컨텐츠를 만들지 말고 게임을 좀 더 게임답게, 게임사가 뭘 해야 되는가. 그리고 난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게, 아니 나는 지자란이 저거를 따와가지고 지자란의 메인 리그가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에서 공식적으로 밀어주는 그 서브 리그라는 자체가 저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소리야. 그러니까 지자란은 열 수는 있지. 근데 그거 말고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가 먼저 일단 열어야지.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포괄적인 용어로 얘기하면은 고객지향적 마인드가 굉장히 부족해요. 너무 심한 것 같아. 고객지향적 마인드가 너무 심각할 정도로 부족해. 그래서 내가 느끼는 게 크리스 힐슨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원래 경영이란 매니지먼트라는 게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거 전문 디렉터 뽑아야 돼. 거기에다가 지난번에 결전도 마찬가지예요. 결전도 마찬가지인 게 결전 때 그 막 사십몇 억 뭐 이렇게 대결 났던 게 원래 데이터를 미리 옮겨놨어야 되는데 그걸 못 옮겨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게 데이터가 중복돼서 겹치는 바람에 나, 난리가 난 거잖아요. 근데 그것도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게 무슨 중소기업도 아니고 업무 프로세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부 업무 프로세스가 전혀 정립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해 하면은 내 하면 했겠지, 이, 이것밖에 안 된다는 거야 지금. 전문 경영인 고용해야 돼. 능력이 없으면.